오늘은 부일갈매기 아로이편에서 예약을 성공해준 번개손 누나가 또 부일갈매기 예약을 잡아주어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 거의 대부분의 주요 메뉴를 먹고 왔고요. 송파의 자랑이라는 이 고깃집의 맛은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우설. 수급 사정에 따라 없는 날도 있다고 들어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있었습니다. 이 집은 고기마다 먹는 방법을 제안해 주시는 게 특징인데요. 이모님 추천은 레몬즙을 한번 발라주고 유자, 네기시오, 타레, 마요네즈에 한 번씩 찍어 다양하게 즐기라고 하셨네요. 연료와 그릴은 가스 그릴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일본에서 많이 보이는 형태이고 아무래도 이 집 고기가 기름지거나 양념이 많은 부위가 많아서 타지 말라고 이 그릴을 쓰는 것 같고, 꼭 수치 아니더라도 음식마다 고유의 먹는 방법이 있어서 이 부분은 상세하고도 남는 것 같습니다. 입장에서는 세척과 관리 입장에서 좋고 손님도 직접 구워 먹어야 하는 가게라 불쇼를 예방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우설은 기본 간이 되어 있고 미디엄 정도로 드시면 됩니다.
잘 안 잘려.
아이씨. 영상에서는 잘 안 잘린다고 하는데 가위에 문제 있는 게 아니라 우설이 혀라서 그렇습니다. 비유가 좀 그렇지만 여러분의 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탄성 있잖아요? 그래서 잘 안 잘리는 게 맞고 이런 특징 때문에 우설의 독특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맛은 여러분의 우려와 달리 소 여물 냄새는 1도 안 나고 한우 맛이 나고요. 식감은 쫄깃쫄깃 오동통통해서 정말 만족감을 줍니다. 우설은 좀 비싸더라도 재고가 있다면 꼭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입가심으로 시킨 하이볼우 되겠습니다. 이 집은 정말 100가지가 넘는 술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이볼 종류도 일본만큼 종류가 많아서 취향껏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4인 팟이 가서 일본 청주를 시켜봤어요. 주당인 저지만 유독 사케에 약해서 오늘도 역시 사장님 추천을 요청드려 봤습니다. 번개손 누나가 사장님과 절친이라 좀 싸게 주신다고 했고요. 누나 나 잔고 많이 없어.
알아, 괜찮아. 네 장고지 내 장고야?
알아서 시켜줘. 말은 저렇게 하시지만 술값은 번개손 누나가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딴 데 가서 얘기하지 마.
말할 때 받을 거야. 원가가 있으니까.
딴 데 가서 얘기하지 마.
알겠어.
나 거기서 얼마에 먹었는데 이러면 안 돼.
딴 데 가서 얘기하지 마. 아, 얘가 입이 좀 싸요.
어깨 룰을 깨면 안 돼.
어깨 룰을 깨지 마.
깨지 마. 내가 깨고 다니잖아.
사장님이 굉장히 재미있고 좋으신 분이라 주문하시면서 대화를 시도해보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일본 식문화에 대해 굉장히 박식하셔서 여러 썰을 들으니 많이 유익한 시간이었네요. 너가 구워 오늘.
내가 구우라고?
어. 너 얼굴.
아니, 항정살부터 구워야 돼.
진짜 왜 항정부터 구워?
있다니까.
알겠어.
코스가 있대잖아.
됐어요.
됐니?
항정부터 굽는 게 조금 이상했는데 나중에 나오는 걸 보니 대부분 양념이 되어 있어서 마블링이 많아 일반적으로는 마지막에 먹는 항정을 먼저 먹고 양념된 고기를 순서대로 먹었습니다. 나 컨텐츠 오늘 제대로 잡았어.
나는 빨간색일 줄 알았는데 병이 빨간색이야. 오, 야, 그러네. 빨간색인 줄 알았는데.
여느 고깃집과는 달리 얼음도 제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추천을 드리는 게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호에 맞는 일본술을 시켜서 드셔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생각해보면 사케가 술이고 증류주인이 색이 없는 게 맞는데 사람의 직관과 일반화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생고기가 거의 없는데 항정은 생고기인 대신 마블링이 엄청났습니다. 하이포크 브랜드를 사용한다고 메뉴판에 적혀 있었고 특별하지는 않았지만 고급 원육 느낌이 나는 딱 맛있는 항정이었습니다. 갈매기살은 양념이 살짝 되어 있는 마포식 갈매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기에 적당한 양념을 버무려 냈고 마포 체대포에서 먹는 갈매기살과 싱크로율이 아주 비슷했습니다. 돼지고기는 숯향을 입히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주의인데 이 집처럼 코팅팬에 사용을 해서 안 타고 가스불에 정확하게 구워주면 흠잡을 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항정이나 갈매기나 다른 전문점들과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이 집을 K 야키니쿠 집이라고도 하는데 새삼 그 별명을 잘 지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따금씩 직원분이 양념된 호박이라든지 간장에 버무린 꽈리고추를 구워 먹으라고 가져다 주셨는데 이게 과금이 되는 건지 많이 시키면 그냥 주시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고기 먹는 중에 한 개씩 먹어주면 느끼한 걸 잡아주고 아주 좋았습니다. 이거는 갈비살입니다. 타레 양념을 입혔고 원육은 그날그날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한우 원풀 이상 쓰신다고 하네요. 놀랍습니다. 컨디션 좋은 날은 투풀짜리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달큰하니 맛있었고 또 유명 맛집이 떠올랐는데 서서갈비가 떠올랐습니다. 타레 맛이 강해서 수입산을 써도 될 것 같긴 하지만 이유가 있으시겠죠? 물론 가격은 한우치고는 양도 많고 해서 가성비가 상당히 있습니다. 양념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농축이 된 거라 가열이 되면 수분이 생겨 촉촉하게 익어줍니다. 말이 타레지 일반 소갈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갈매기살 양념하고는 농축 정도가 달라서 두 개 시키실 거면 양념이 적은 갈매기살을 먼저 시키시고요. 인원이 적다 싶으면 굳이 두 개 다 시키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별미였던 닭안창입니다. 요즘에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닭안창 자체를 파는 게 신기했고 소금과 타레 버전 두 개가 있었습니다. 닭안창 자체의 육향이 살아있어서 굉장한 별미였고요.
자기랑 내가 해.
닭이랑 언니가 한대요. 원래 야키토리 같은 것도 예민하거든. 원래 F&B 마스터가 해야 돼.
닭이라 뭔가 호불호가 있을까 직원분은 안전빵으로 타레를 추천해 주셨는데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날 고기 컨디션이었으면은 소금을 먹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았습니다. 다른 데는 잘 없는 거라 방문하셔서 있으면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유행할 식문화가 일본 야키토리 집처럼 닭을 세분화해서 먹는 거라는데 연계를 주로 먹는 우리나라 특성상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맛객 입장에서 새로운 맛이 들어오는 건 언제나 환영할 일입니다. 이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소꼬리구이. 유명 유튜버분이 극찬을 해서 우설과 함께 무슨 맛일까 엄청 기대를 했는데요. 엄청 강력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맛은 차돌박이인데 식감이 갈비 뜯을 때 나는 식감입니다. 분명 익숙한 맛과 식감이지만 이렇게 조합을 해오니 맛에 대한 신선함을 느낄 수 있었고요. 오랜 기간 이곳이 삼성 임원분들의 회식 장소로 괜히 사랑받은 게 아니구나 라는 느꼈고, 여기서 생각이 든 게 금돼지 식당이나 꿉당이 고기구이집으로 미슐랭 빕구르망에 올라와 있는데 미슐랭 심사하시는 분들이 여기로 오면 여기는 꼭 미쉐린 가이드에는 소개를 해야 한다 라는 주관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전 메뉴 부족함 없이 기본기가 탄탄했고 접객 수준도 모든 직원분들이 훌륭했고요. 특히 음식 메뉴와 어울리는 주류 메뉴도 엄청 많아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올해 방문한 고깃집 중에는 단연 부일갈매기가 1등이었습니다. 예약이 힘들어서 그렇지 재방문 의사는 200% 있고요. 다음번에는 필수적으로 닭안창, 우설 그리고 소꼬리를 시킬 것 같습니다. 갈매기와 갈비살은 동네 맛집 수준에도 먹을 수 있으니까 제 한정적인 위를 위해선 이렇게 시킬 것 같고요. 식사 메뉴도 진짜 감탄의 연속인데 일본식 카레이고요. 그냥 매우 몹시 맛있고요. 청국장도 사실상 가격이 서비스 메뉴 수준인데 진짜 좀 놀랄 만큼 맛있습니다. 뚝배기를 불판 위에 올려놓고 뜨끈하게 먹으니까 다시 술이 술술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접객, 고기, 주류, 그리고 식사까지 독보적인 집입니다. 맛집과 연예인 걱정은 하는 게 아니지만 미슐랭은 이 집을 꼭 미쉐린 가이드에 소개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끝!